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피하다로 번역된 원어는 성경에서 피하다로도 의지하다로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나훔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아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를 전제로 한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뢰하는 자들을 사랑하시며 환난 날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에게 산성이 되어주시며 그들에게 온전한 보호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접하면서 선한 목자와 양의 비유를 통한 예수님의 교훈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와 양의 비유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말씀하시며 나는 내 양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내가 내 양을 안다는 말씀은 그들을 사랑하시며 철저하게 보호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실로 예수님은 예수님을 목자로 여기고 따르는 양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며 그들을 하나도 잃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 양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신 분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당신을 의뢰하는 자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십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을 아신다는 것은 성도에게 매우 기쁘고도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의뢰하는 자들을 아신다는 말씀이 그들의 의뢰의 진정성까지도 아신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안다로 번역된 원어는 부부가 서로를 인격적으로 아는 것처럼 전쟁에 참견한 군인이 피가 튀기고 창칼이 오가는 살벌한 전쟁터의 실상을 아는 것처럼 그야말로 속속들이 철저하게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도 자기를 의뢰하는 자들을 아실 때 이와 같이 속속들이 철저하게 온전히 아십니다. 자신의 절박한 필요로 인하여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인생의 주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입술로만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삶은 하나님과 상관없고 죄와 불의, 거짓만을 자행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의뢰하는 자들을 안다는 말씀은 이들 중 당신의 마음으로 삶을 다해 의뢰하는 자들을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즉, 사람이 하나님을 부르고 의지한다고 고백한다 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며 마음과 생각, 입술의 말, 어느 하나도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까지도 다 감찰하시는 전지하신 분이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 계시지 않은 곳이 없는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며 하나님을 의뢰하되 마음과 뜻과 삶 전체를 다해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이처럼 진실하게 당신을 의지할 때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 되시며 어떤 환난 중에도 우리를 안전히 보호하시는 산성이 되시며 어떤 대적도 우리의 삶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온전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